육백팔십구 번. 일단 일, 이, 삼, 사, 오를 가지고 있는 A, B. 그 다음에 그냥 A 원소만 구하면 되나? 이거 드모르간. 자, 여집합이 얘라고? 음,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서 교집합을 구하지 뭐. 교집합이 뭡니까? 전체가 얘잖아. 그럼 이게 이거에 아닌 게 얘잖아. 맞죠? 얘의 여집합이 얘니까. 그럼 얘가 아닌 게 얘니까. 그럼 얼마예요? 뭐예요? 사겠죠. 자, A 교비 구했고, 이거 좀 만져야 되겠네. 이거 귀찮네 이거. 자, 일단 빼기 바꾸고 빼기 비교 A여 의여. 자, 그러면은 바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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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모르간까지. 앞에 거 끝. 여기까지 질문 괜찮아요? 자, 빼기를 비교 A여로 바꾸고 그 다음에 드모르간 들어갔습니다.
네.
어, 괜찮아? 자, 그 다음에 이거 뭐 할까? 요거 일단 드모르간 풀까? A교비예요. 아, 이거 귀찮네. 뭔가 모양을 딱 잡기가 좀 힘드네요. 자, 그러면 이것도 그냥 일단 드모르간 풀고, 자, 그 다음에 분배법칙 하자. 자, 분배법칙 하면은 요렇게. 근데 이게 공집합이네. 뭡니까? 아, 그럼 공집합이랑 합치면 또 얘죠. 자, 일단 잠깐 보자. 그러면 이거랑 정리했고, 그 다음에 앞에는 얘고, 음, 그냥 해석하는 수밖에 없겠네. 이거는 이제 그거지, 그거. 흡수죠, 흡수. 그러니까 분배를 하는 게 아니라 흡수를 생각해야 돼. 그러니까 어차피 얘는 뭐야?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요. A랑 B여라는 애가 요렇게 있다고 생각해보면은, 요렇게 있다 생각하면 얘는 결국 전체인데, 근데 얘는 어차피 요 안에 포함되어 있는 애야. 그러니까 부분집합 관계란 얘기죠. 괜찮아요? 아, 조금 어렵다. 둘이가 무슨 관계? 부분집합 관계네. 부분집합 관계면은 교집합이든 합집합이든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건데, 맞습니까? 교집합은 근데 둘 중에 그러면 작은 게 나오잖아. 그럼 누구예요? 누구예요?
누구? 민서야.
B.
어?
저거 저 앞에 거 아니에요.
뭐라고? 아니, 설명 안 듣고 있는 것 같길래 그래. 머리 그만 만지고. 이게 지금 이런 세팅이라고 하면 A 합 B 여는 다 색칠이고요. 합집합이니까. 괜찮아요? 이 둘이 다 색칠된 거고 합친 거고 이 둘이를 합친 거고 얘네는 그 둘의 공통이야. 이 둘의 공통이고. 그러면 공통이면은 여기고 합친 거면은 전체예요. 그러면 부분집합 관계면은 교집합이면 조그만 게 튀어나오잖아. 돼요? 이 둘이 부분집합 관계인 걸 모르겠나?
네?
이 둘이 부분집합 관계인 거를 모르겠나?
아니요.
그러니까 부분집합 관계면은 교집합이면은 이 둘 중에 작은 애, 포함된 애가 나오잖아요. 그럼 누구죠? 얘는 다 색칠이고요. 얘는 요 안에 있는 얘잖아. 여기 여기. 그러면 교집합이면 둘 중에 작은 게 튀어나오니까 이 둘 중에 뭐가 나와요?
A 저.
A교 B여가 나옵니다. 얘가 지금 일이래. 그러면 이게 A 빼기 B니까 이러면 다 나왔다 지금. 지금 세팅이 A, B가 이렇게 대충 잡아놓으면 교집합 자리에는 사밖에 없답니다. 그 다음에 A 빼기 B 자리는 일밖에 없대요. 그러면 여기는 더 들어올 수가 없다. 얘가 완성이란 얘기가 되겠죠. 괜찮아요? 결국 답은 뭐다? 오가 정답이 되겠다. 질문.
저거 A교 B요 하면 빨간색 부분 옆에 A 뭐예요?
음. 어. 어? 뭐라고?
그 빨간색 부분이 A교 B여가지고 빨간색 부분 색칠.
어. 애교비요.
네, 그 옆에 벤 다이어그램.
옆에. 벤 다이어그램.
그 저거 제외하고 A 뭐예요?
이거 B 연 건 보여요?
아.
<laughs> 아, 여기서 설명했어요. 이게 편하니까. 이게 편해가지고 요 두 개를 이제 설명하려고 이제 잡은 거죠. 이렇게. 이렇게 세팅해 놓은 거예요. 그치? 굳이 A, B 해가지고 복잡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죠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어, 여길 못 봤나 보네. 이 B로 봤나 보네. 그치? 자, 또 질문. 이건 좀 어렵다. 이, 이게 지금 나 해석이 지금 불편하다, 여러분. 그리고 이게 흡수가 잘 안 보인다, 지금. 흡수되는 게 이제 학생들이 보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, 어, 마지막에 좀 정리했다 치고 정리 여기까지 와도 이제 이게 부분집합 관계고 작은 게 나온다. 이걸 끌고 갈 수 있냐 없냐. 그거죠. 그치? 됩니까?